즐거운 가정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이야기해준 대로 총 여섯 명씩 네모등으로 잘 앉아 주었네요. 우리 가정 리더인 태양이도 준비물 바구니를 각 모둠에게 전달해 주었을까요? 좋습니다. 자, 우리 각 한 사람은 지금 태블릿 피씨랑 모둠 활동지, 그다음에 교과서까지 모든 준비물이 완료가 되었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태블릿 피씨를 열어서 우리의 생각을 공유하는 패들릿에 접속해서 로그인까지 마무리를 해주세요. 시작! 다 되었나요? 좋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준비된 자세로 우리 힘차게 가정수업 진행해 볼 텐데 오늘 우리 수업은 어떻게 진행된다고 했었죠? 그렇죠. 바로 블록타임제로 진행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오늘은 이 교시까지 가정수업 진행하는 거 잊지 말고 우리 시작해 봅시다. 자, 우리 학습활동지 맨 위쪽에 있는 단원명 함께 힘차게 이야기해 볼까요? 시작! 가족위기의 치유와 그렇죠. 회복. 좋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 스크린에 띄워주는 화면이 잘 보일까요? 좋아요. 우리 맨 뒷 친구들도 잘 보일까요? 좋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자료 일 번과 자료 이 번의 통계 자료가 나와 있죠. 우리 한번 이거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게요. 여러분, 자료 일 번을 먼저 보세요. 자료 일 번을 보게 되면 지금 통계 자료가 우리에게 지금 의미하고 있는 것이 무엇, 무엇인지 한번 봅시다. 자, 보니까 지금 대화 시간이 점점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조금씩 조금씩 좀 더 늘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혹시 이 통계자료를 보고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얘기해 줄 친구 있을까요? 어, 우리 산이가 얘기해 볼까? 맞아요. 대화 시간이 늘었는데 팬데믹 이후로 늘었으니 위기를 토-, 위기 속에서 가족의 대화가 중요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아주 잘 해석을 해주었어요. 맞습니다. 지금 산이가 얘기해준 대로 점차 코로나 시기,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가족의 대화 시간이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 자료 이 번을 한번 다시 볼게요. 자료 이 번을 보니까 지금 대화의 시간이 많아질수록 어떻다고 나오나요? 맞아요. 볼-, 대화의 시간이 늘어날수록 스트레스나 가출 충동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점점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우리 자료 일 번과 자료 이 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 공통적으로 이 두 가지의 자료가 강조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대화의 중요성, 대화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맞습니다. 가족 간의 관계가 좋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주었어요. 가족 간의 관계가 좋아야 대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 더 질문을 해볼게요. 가족 간에 이렇게 대화가 중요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 이 분 동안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 패들렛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족 간의 대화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 시간 대화를 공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시작해보세요. 시작!
잘 되었을까요? 좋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이 패들렛에 올린, 올린 여러분들의 의견을 선생님이 스크린을 통해 띄워보았어요. 자, 한 명 한 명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바람이를 보니까 가족 간의 대화가 중요한 이유를 위기의 상황에서 서로의 서로를 지지해줘서 극복하게, 위기를 극복하게 해준다라고 제시를 해주었어요. 우리 바람이가 정말 잘 이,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맞습니다. 대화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가족 간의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대화만한 무기가 없죠. 대화가 우리의 서로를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그것을 통하여 위기를 극복하게 해주는 열쇠가 되어주는 거겠죠. 아주 우리 바람이 잘 대답을 해줬어요. 그리고 우리 도윤이를 보니까 지금 가족의 문제 상황을 예방해준다고 얘기를 하, 하고 있었네요. 자, 예를 들면 문제 상황이라고 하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맞아요. 가족과의 다툼이 있을 수도 있고, 어, 경제적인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맞아요. 이렇게 다양한 가족의 위기가 될 수 있는데 이것을 미리 예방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우리 도윤이가 발표를 해줬어요. 아주 잘 패들렛에 잘 여러분의 의견을 적어주었어요. 맞아요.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한 것과 같이 가족의 대화는 가족 구성원의 연결고리와 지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의 가족 간의 위험을 예방해주기도 하고 또 위기의 상황에서 서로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대화의 중요성을 우리 함께 알아보았는데 이것을 토대로 우리 학습 목표, 아까 전에 살펴보았던 학습 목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제부터 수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첫 번째 학습 목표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가족생활 중에 발생하는 다양한 위기의, 위기의 회복과 치유 방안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위기를 회복과 치유 과정을 통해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 맞습니다. 우리가 위기를 위기로 방안을 제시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위기를 위기로 보지 않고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할 수 있는 것까지 한번 학습 목표 우리 함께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학습 목표를 위해서 무엇을 알아보아야 하냐면 바로 우리 가족의 위기가 무엇인지, 가족의 위기에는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 위기가 우리에게 주는 영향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선생님이랑 지난 시기에 살펴보았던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제 다 이, 이해가 되었을까요? 좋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우리 가족의 위기 그리고 회복 탄력성에 대해서 우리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이런 배운 내용을 토대로 우리 이 시간 프로젝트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활동은 프로젝트 학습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자, 프로젝트 학습이 뭔지 잘 모르겠죠? 선생님이 순서를 얘기를 해줄게요. 먼저 목표를 설정해요. 그 다음에 계획을 수립하고요. 그 다음에 실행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뭐가 남았을까요? 그렇죠. 평가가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 프로젝트 학습으로 이거 활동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우리 프로젝트 학습의 첫 번째가 목표를 설정하는 거죠. 우리 활동의 목표를 한번 설정해 볼 거예요. 우리의 오늘의 목표는 바로 가족과 함께 위기를 극복하기예요. 그래서 우리 오늘의 목표는 함께 위기를 극복하기. 여러분, 그 위기를 한번 극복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오늘은 위기를 한번 어떻게 극복해볼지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우리 가, 이제 모둠 활동을 위해서 각 모둠은 지금 가족의 위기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바로 두 번째 계획 단계죠. 그래서 가족의 위기가 무엇인지 우리 문제점들을 찾아보고 그것을 실제로 해결해보는 데까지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시간을 줄 테니 지금 여러분들이 직접 교과서와 태블릿 피씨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해결하고 싶은 가족의 위기가 무엇인지 여러분 각 모둠에 각 하나씩 하나씩의 가족의 위기를 찾아주면 돼요. 그래서 가족의 위기를 찾은 다음에 패들렛에 여러분 각각의 모둠이 찾은 가족의 문제를 함께 패들렛에 올려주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십 분의 시간을 줄 테니 가족의 위기를 찾고 그 다음에 패들렛에 올려주는 데까지 마무리 해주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어, 우리 일 모둠 지금 잘 찾아주고 있을까요? 어, 어떤 문제가 있나요? 아, 지금 여러분들이 찾은 가족의 위기가 맞는지를 잘 모르겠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무슨 어려움을 찾아, 가족의 위기 중에 어떤 어려움을 찾았었나요? 가족의 경제적 어려움을 찾았어요. 자, 그렇다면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러분, 가족의 경제적 어려움이 만약에 발생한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가족 구성원이라면 어떠한 감정이 들 것 같나요? 어, 외로울 것 같아요. 어, 경제적 어려울 때, 어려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가족 구성원의 정서적으로 힘들고 지치는 마음이 들겠죠. 그러면 가족의 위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가족의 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가족 구성원 간의 마음은 어떨지를 잘 생각해 보면서 함께 우리 수업, 우리 가족 주제를 정해보도록 해요. 어, 우리 삼모둠이 질문이 있다고요. 어떤 질문이 있나요? 아, 그렇구나. 지금 우리 삼모둠은 여러 명이 지금 한꺼번에 가족의 위기를 찾아서 얘기하느라 지금 의견이 충돌이 됐구나. 됐군요. 여러분, 오, 오늘 우리 조례 시간에 이야기했었던, 같이 했었던 활동의 이름이 무엇이죠? 그렇죠. 체크인 서클이죠. 우리 체크인 서클 할 때 어떤 것을 사용해서 우리 의견을 나누어 보았었죠? 그렇죠. 바로 talking stick 사용했잖아요. 여러분, 지금 책상 위에 올려져 있는 이 필통을 talking stick이라고 사용하고 생각하고 우리 각 한 사람이 지금 돌아가면서 의견을 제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좋습니다. 그럼 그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모둠 활동이 삼 분 정도 남았으니 이제 마무리를 해주고 우리 각 한 사람, 우리 각 모둠은 각 하나씩의 주제를 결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패들렛에까지 올려주세요. 여러분 다 되었을까요? 좋습니다. 자, 그러고 이제 여러분들이 패들렛에 다 올려주었으니 선생님이 스크린을 통해서 여러분이 각 모둠이 어떤 주제를 선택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 모둠을 보니까 지금 우리 일 모둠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선택을 잘 해주었어요. 그 다음에 이 모둠을 보니까 가족 구성원의 상실을 선택을 해주었네요. 좋습니다. 삼 모둠은 지금 가족 간의 관계가 단절된 것을 가족의 위기로 삼아주었고, 마지막 우리 사 모둠은 지금 가족의 해체를 정해주었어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정한 이 가족 구성원의 문제들, 가족 문, 어, 가족 간의 문제들을 이제 저, 결정을 했으니, 자, 우리 이제 실행으로 나, 들어가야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실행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곧 있으면 우리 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쉬는 시간 이후에 다시 실행 단계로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쉬는 시간 이후에 만나요. 여러분 쉬는 시간 잘 쉬었을까요? 좋습니다. 자, 우리 진행하던 프로젝트 계속해서 실행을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우리 실행 단계라고 얘기해 주었는데 우리 다 함께 우리 지난 시간에 결정했었던 가족의 문제를 해결해보는 데까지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이십오 분의 시간을 줄 테니 여러분 함께 가족의 위기를 한번 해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발표 준비자들은 발표 준비까지 마무리를 해주세요. 시작! 여러분 다 되었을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능동적으로 여러분 모든 활동을 잘 진행을 해주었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다 끝났으니 우리가 무엇을 할 차례인가요? 그렇죠. 바로 우리 발표 시간이죠. 좋아요. 자, 우리 발표를 할 때에는 어떤 자세로 우리 임해야 한다고 했었었죠? 그렇죠. 바로 우리 경청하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고 했었죠. 다른 모든 구성원이 발표를 할 때에는 우리 귀를 쫑긋 세우고 다른 무서-, 모든 구성원 발표하는 것을 잘 지-, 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먼저 발표해볼 능동적인 우리 모둠 혹시 있을까요? 어, 우리 사모둠이 발표를 해준다고 합니다. 아주 잘, 어, 손을 들어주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사모둠 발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사모둠의 경우에는 지금 가족의 위기를 무엇으로 선정했었죠? 그렇죠. 가족의 해체로 선정을 했었죠. 가족의 위기는 가족의 해체로. 좋아요. 자, 그렇다면 이 가족의 위기, 가족 위, 가족의 위기 옆에 보면 가족의 회복 탄력성의 구성 요소를 적으라는 칸이 있죠. 자, 회복 탄력성의 구성 요소 뭐라고 적어주었을까요? 그렇죠. 회복 탄력성의 회복 탄력성 구성 요소는 바로 의사소통 과정 중 상호협력적 문제 해결이라고 적어주었네요. 혹시 우리 사모듬은 이 상호협력적 문제 해결을 적어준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렇구나. 남아있는 이 지금 가족 해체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지금 해체가 된 상태죠. 남은 가족들끼리 이러한 발생된 문제를 같이 협력해서 해결하자는 마음으로 상호협력적 문제 해결을 선택을 해주었다고 합니다. 아주 우리 가족 구성원을 잘 찾아주었어요. 회복 탄력성의 구성 요소를 아주 우리 사모듬이 잘 찾아주었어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예방 방법은 뭐라고 적어주었을까요? 어, 그래요. 자신의 감정을 돌본다. 맞습니다. 가족을, 가, 어, 자신의 감정을 먼저 돌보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적어주었을까요? 음, 좋아요. 남은 가족 구성원들과 충분한 대화를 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돌본다. 아주 잘 적어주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가족이 해체된 경우에는 서로의 지금 마음의 상처가 아직 남아있고 그게, 그, 그 마음의 상처가 여물기까지는 충분한 시간과 위로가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남은 구성원들과 충분하게 우리 아까 자료 일 번과 이 번을 통해서 확인하였던 가족 구성원 간의 대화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더 대화를 통해서 남아있는 마음의 상처를 돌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 사모듬이 정말 발표를 잘 해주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이 여기에서 하나 더 피드백을 해보자면 여러분이 지금 우리 사모듬은 가족 위기로 가족, 가족의 해체를 적어주었죠. 자, 그런데 이와 비슷한 가족의 문제가 있는데 혹시 추측해볼 친구 있을까요? 어, 맞아요. 가족의 단절이에요. 맞아요. 가족의 단절이죠. 자, 단절 아까 단, 어, 가족의 위기로 단절을 선택한 모둠이 몇 모둠이었죠? 그렇죠. 바로 우리 삼, 어, 우리 삼모둠이 가족의 무-, 관계의 단절을 다루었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가족의 해체와 가족의 단절의 차이가 무엇인지 혹시 설명해 줄 친구 있을까요? 어, 우리 태양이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맞습니다. 자, 우리 태양이가 아주 핵심을 찔러주었어요. 맞습니다. 지금 가족의 해체인 경, 해체인 경우에는 가족 간의 갈등이 원만하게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혼을 하거나 혹은 아예 단절을 해서 버-, 별거를 한, 한다든지 이렇게 가족 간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를 의미해요. 그렇다면 이혼을 했다고 하면 법적상으로도 가족의 관계가 연결된 것이 증명이 되지 않겠죠. 그렇다면 단절은 무엇일까요? 어, 싸운 거. 그쵸? 싸운 거죠. 그래서 그냥 가족 구성원의 갈등이 일어나서 충분하게 대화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그 상태에서 유대감이 낮아지고 가족 구성원이 끊어지기 직전까지를 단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더 깊어지면 해체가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아주 여러분들이 잘 알고 우리 태양이들, 태양이도 얘기를 잘 해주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단절과 해체의 차이점도 알아보았어요. 이렇게 우리 가족 그, 발표까지 마무리를 해 주었는데 우리 이제 무엇이 남았을까요? 그렇죠. 우리 음, 협동성 평가까지 남았죠. 선생님이 평가 기준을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가 했던 이 활동들의 평가에, 평가에는 두 가지 기준이 있었어요. 평, 아, 우리가 오늘 했던 이 활동에는 평가 기준 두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내용 적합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 뭐, 단원에 맞, 어, 주제에 맞게 여러분들이 잘 활동하고 있는지를 평가해보는 내용 적합성. 두 번째는 협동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동해서 가족, 어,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협력해서 활동하고 있는지를 선생님이 평가해봤을 거예요. 근데 협동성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를 통해서 평가해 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함께 협동성을 평가해 볼 텐데 패들렛에 들어가 보면 우리 협동성 평가해보는 자기평가와 동료평가를 평가할 수 있는 구글 폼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에 들어가서 우리 다 함께 평가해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이 분의 시간을 줄게요. 시작! 여러분 다 되었을까요? 좋습니다. 우리 평가 기준 평가까지 마무리를 해 주었어요. 자, 이제 우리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되짚어보고 가족 수업 마쳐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다양한 가족의 위기에는 무엇이 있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어요. 그리고 회복 탄력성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다시 한번 되짚어보았고 모든 활동을 통해서 가족과 함께 어떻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어요. 그리고 프로젝트 학습을 통해서 우리가 음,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과 그 회복 우리에게 피, 그, 그 위기를 겪고 있는 가족에게 회복 어떤 회복 탄력성의 요소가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어요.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을 토대로 대화의 중요성을 더 깊이 깨닫고 가족끼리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고 그것을 시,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실천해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이상으로 가정 수업 마치겠습니다.